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에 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흩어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주님께로 모으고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로 주의 이름 부르게 하시고 성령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는 하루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 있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주의 이름으로 의탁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창세기 31장입니다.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예, 우리 합독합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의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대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와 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 보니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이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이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긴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만날 때가 있고 우리는 헤어질 때가 있습니다. 예. 우리의 만남이 좋고 헤어짐도 좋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대부분 우리가 만나는데 헤어질 때는 그 헤어짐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헤어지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치유가 되죠. 예, 세월이 약이라고 <laughs> 치료가 될 때도 있습니다. 지금 20년 야곱이 밧단 아람에 와서 지내면서 그는 네 아내를 얻었습니다. 자식도 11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외삼촌 라반의 얼굴 표정을 보니까 옛날 같지 않아요. 예, 좀 굉장히 이 감정을 이렇게 성경은 그냥 표현했어요. 얼마나 그 밑에 아웅다툼이 있고 아기 싸움이 있고 막 그랬겠습니까? 그냥 재물 하나 늘어간 거예요. 예, 얼마나 이 아람 사람들 그 재물에 대해서 그 애착이 있고 그런지요. 예, 그런데 야곱도 만만치 않은데 <laughs> 야곱보다 더 만만치 않은 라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이 야곱을 훈련을 시켰습니다. 자기 아버지 복을 받으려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 형을 두 번이나 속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은 물질의 복은 아니었죠. 물론 영적인 복이었지만 하나님의 영적 유산을 상속하는 복이었지만 그렇게 해서 대단한 속임수, 자기 부모를 속여가면서까지 일을 저지르고 복을 받으려고 했던 야곱인데 자기보다도 만만치 않은 라반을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가 됐습니다. 이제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돌아가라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예.
이제 모일 때가 있고 또 흩어질 때가 있습니다. 조인할 때가 있으면 또 떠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야곱이 이제 밧단 아람으로 왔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가라. 내 족속에게로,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리턴 해라. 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네. 명령이 떨어지는데 가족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혼자 왔지만 이제는 가족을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가족을 이제 데리고 의논을 하게 되는 장면이 지금 4절에부터 해서 쭉 나오는 것이죠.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아마 그 집이 근처였을 거예요. 자기 장인 라반의 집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것보다 비밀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laughs> 바깥으로 불러내는 거예요. 바깥으로 불러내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4절에 야곱이 사람을 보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요게 중요해요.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땅에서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게 쉽습니까? 아휴, 미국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내 나라 한국에서도 만만치 않은데 미국은 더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미국 오셔서 살아가신다는 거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와서 앉아 계신 분들은 다 한 가닥, 한국에 갔으면 저 국회의원도 하고 한 가닥 하실 분들이야. 그냥 여기에 오셔서 이렇게 그냥 고생하시는 거죠. 아무튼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여기 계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자초지종의 얘기를 자기 아내들에게 합니다. 아주 비밀 얘기죠. 1급 비밀 얘기를 지금 아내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건 사실이죠. 야곱이 아주 성실하게 섬겼죠. 예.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와우. 이거 지금 누구와 누구 사이죠?
인간적으로는 뭐예요? 외삼촌이고 또 인간적으로는 뭡니까? 자기의 장인입니다. 장인인데도 <laughs> 불구하고 지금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 이 정도입니다. 이거 지금. 네. 지금 야곱은 지금 라반의 두 딸을 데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대화의 내용을 보면 이거 좀 굉장한 집안이죠. 하여간 굉장히 물질이 우선이 되어 있는 그런 집안인 것 같습니다. 8절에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나은 것이 점이 있는 것이요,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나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여기 성경에 보니까 빼앗다라고 그래요. 빼앗다고 그래요. 빼앗아서 내게 주셨느니라. 와우. 네. 그러니 라반의 얼굴이 변할 수밖에 없죠. 네, 얼마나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꾸로 야곱에게 부어줬으면 라반의 얼굴이 변할 거예요. 장인의 얼굴이 변할까? 가장 가까워야 될 사람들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원수가 되어져 가고 있죠? 무엇 때문에? 물질 때문에. 물질이요. 네. 우리들은 이거 뭐 양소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는 이게 재산이거든요. 재산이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야곱이 이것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미리 감지할 수 있었던 것이 이거예요. 10절부터 12절 보면 그 양떼가 새끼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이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이 있는 것 점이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은 보신다는 것이죠. 예, 눈을 만드신 분이 보시는 것이고 귀를 만드신 분이 듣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묵상과 또 우리 말의 고백이 주님께 열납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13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베델 뭐죠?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밧단 아람으로 가려고 하다가 한 곳에 머물러서 돌베개 베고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사닥다리가 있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고 그 위에 여호와께서 계신 것을 본 그 장면, 그것을 보고 야곱이 자기 베개를 베던 그 돌멩이를 세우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는 곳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또 나를 여기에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나이다 라고 서원을 했던 그곳, 그것이 바로 베델입니다. 그래서 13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니, 그렇죠. 베델이란 뜻은 베스라는 집과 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합쳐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그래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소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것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출생지, 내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이제 야곱이 라헬과 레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시집간 딸은 도둑들이라고 말이죠. 여기에 보면 라헬과 레아가 완전히 자기 아버지 편이 아니고 <laughs> 자기 남편들 편이에요. <laughs> 자기 남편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이렇게 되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다른 시집 보내면 아주 forget it 해야지가 안 되겠어. 이게 <laughs> 완전히 그냥 지 남편이 돼가지고 남편 편이 돼가지고 아버지가 우리 재산을 다 먹어버렸다고 표현을 써요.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의 자식의 것이니, 이제 우리와 우리 거라는 거예요. 그 재물이 아버지가 취한 것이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른 일을 다 준행하라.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죠? 함께 떠날게, 그 소리예요. 함께 떠날게. 우리 아버지 몫에서 뭐 아버지 곁에서 우리에게 남은 유산이 없어. 당신 따라갈 거야. 이렇게 된 겁니다. 당신 따라갈 거야. 여자들이 결단을 한 거죠. 이게 마치 무슨 결단과 같으냐면, 비슷하냐면, 리브가가요, 그 종 엘리에셀 바라보고 이삭한테 시집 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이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키가 얼만지, 어떻게 생겼는지, 취미가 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에셀 말 하나 듣고 리브가가 따라와서 이삭의 아내가 되는 것처럼 이 여인들이 우리 따라갈게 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순종하면서 결단하는 것입니다. 결단하는 거예요. 무슨 결단입니까? 떠나는 결단입니다. 떠나는 결단이 잘 쉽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이게 배터리가 나가서요. 그래서 끊어졌어요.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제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아니하고 그대로 밧단 아람에 남아 있으면은 하나님이 약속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밧단 아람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밧단 아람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야곱에게 주기로 했죠. 아브라함에게 주기로 했죠. 밧단 아람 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야곱은 자기 식구들과 함께 떠나가야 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떠날 때가 있습니다. 잠시 동안이지만 우리가 주님이 부르시면 떠나갑니다. 미련도 없이 떠나가야 되는데 미련이 많으면 떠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성도들도 언젠가는 떠나가야 됩니다. 이 땅 위에서의 삶은 잠시 동안의 나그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로 또 고백해 봅시다. 세상은 여관, 우리는 나그네. 우리는 지나가야 되는 나그네입니다. 예, 우리는 지나가야 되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우리도 떠나라 그러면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야곱도 밧단아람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자기 할아버지가 갔던 그 길, 자기 할아버지가 갔던 아브라함이 갔던 그 길, 또 자기 어머니가 갔던 그 길, 지금 그 길을 따라서 야곱도 지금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의 파란만장한 인생이 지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가정은 그 아내가 그렇게 많고 자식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야곱이 가장이었고 야곱의 말이 권위가 있었습니다. 야곱의 말이 권위가 있었어요. 이것이 그 가정이 되는 가정입니다. 믿음의 가정에 있어서 남편의 말이 권위가 있다. 남편이 가자 그러니까 레아하고 라헬이 따라가는 거예요. 아버지도 뒤에 두고, 그리고서 야곱을 하나 바라보는 거죠. 이 여인들은 누굴 바라보겠습니까? 야곱 하나 바라보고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러므로 인해서 이제 가정이 하나가 되어 가지고 밧단아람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가정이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면 그래도 살 길이 있습니다. 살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러니까 교회도 되는 거죠. 뭐. 그리고 우리 교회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침례도 받고 구원도 받고 주의 종들이 우리 한마음 침례교 통해서 한 5명이 나와서 주의 종으로 해서 물론 우리가 안수해서도 가기도 하고 전도사님 때 내보내드리기로 하고 그랬지만, 그래서 5명이라는 사람이 우리 한마음 침례교 통해서 목회자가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열매가 있죠. 그리고 이 교회가 있었으니까 제가 또 중국 교회를 개척할 수가 있었고, 이번에 19명 침례죠. 19명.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지금 밧단아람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결단했습니다. 우리도 더 깊은 곳으로, 더 은혜로운 곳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올라가고, 그렇게 올라가려면 지금 안주하고 있는 그곳에서 좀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떠나가야 돼요. 옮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올라갈 준비하십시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유산을 허락해 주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우리도 주님의 손을 부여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나려고 작정하고 결단한 야곱처럼 우리도 결단하고 올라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